왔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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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부어슈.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람 설정 해주셈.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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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유하 유하
유하.
유하 유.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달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데드 사이드 클럽이라는 게임인데요. 광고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데드사이드 클럽이라는 게임이고 광고고요. 지금 이 게임을 제가 광고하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오라 카르텔 워 데드사이드 클럽 대회를 나가서 우승 상금을 싹 다 거머쥐고 올 이 몸이시기 때문에 대회를 하기 전에 일단 어떤 게임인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시참이 가능하거든요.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도 어차피 제가 이게 대회 전에 아마 영상이 올라갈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또 게임할 때 뭐 같이 해볼 수 있는 거니까 재밌는 게임을 한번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그리고 그 외의 업데이트나 또는 대회를 홍보하는 겸 해서 이걸 가져왔습니다. 데드사이드 클럽은 슈팅 게임인데 이제 얘가 횡스크롤, 그러니까 진행 방식이 약간 독특해요. 제가 이제 들어가서 설명해 주는 게 가장 나아요. 일단 점령전을 해볼까요?
지역을 점령하세요.
아, 오케이. 계속 점령하는 거네.
상대를 점령 중입니다.
어! 뭐야! 저 사람 총 뭔데! 저 사람 총 왜 이렇게 센데!
A 지역을 점령 중입니다.
아이씨, <laughs> 우리 팀이야.
B 지역을 점령 중입니다.
야, 야, 여기! 야, 마, 여기 있잖아! 사람이! 여기!
C 지역을 차지 B 지역을
아, 잘한다, 그래. 아, 쉣!
B 지역을 차지했습니다. 상대가 B 지역을 점령 중입니다.
가자. 우리 비 먹으러 가자, 얘들아.
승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상대에게 B 지역을 빼앗겼습니다. B 지역을 빼앗겼습니다. 상대에게 B 지역을 상대에게 B 지역을 빼앗겼습니다.
아, 권총 들고 왔어. 아, 이거 뭘 들고 있냐가 되게 중요하네. 아, 굉장히 템포가 빨라가지고 게임이 십 분? 십오 분이면 끝나요. 그래서 조금 캐주얼하게 즐기기에 나쁘지 않아서 요즘 게임들 너무 긴 게임들 많거든. 아까 봤다시피 좀 눈치 게임 하는 거 보셨죠? 네가 먼저 올라가고 내가 먼저 올라가고 이거 밑에서 쳐다보고 있을 수가 있잖아. 총 상대가 어디 있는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하는 거 심리전의 재미도 있는 것 같고, 응, 괜찮다. 돈이 생겼어 갑자기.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이거? 이거 별론가? 아, 이거 이쁜 것 같아 이거. 어, 이것도 이쁘다. 이렇게 입는 게 더 이쁘네. 그죠? 아, 이거 게임 진짜 이거 커스텀이 진짜 이쁘다. 개힙하다. 와, 시즌 박스? 구매.
<gasps> 오, 개 이쁘다! 오, 예뻐. 어, 귀여운데? 이거 귀여운데? <gasps> 미쳤다. 배틀로얄 트리오 혼자가 아닙니다. 팀을 구성하고 협력을 통해 끝까지 생존하십시오. 트리오 이거 한번 해볼까? 어, 무서운데? 이 사람들 나 모르는 사람들인데 나한테 자꾸 말하면 어떡하지? 이게 뭐야? 뭐야, 연습이야 지금? 아, 다른 플레이어 기다리는 중이잖아. 아이씨. 아, 아, 나 왜 안 죽나? 아니, 나 왜 안 죽나? 왜, 왜 이렇게 넓어? 여기로 가자는 거야? 우리 팀 여기 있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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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 우리 팀 한 명 어딨어! 아, 우리 팀 한 명! 아. 이거 근데 지금 보면 배틀로얄이 트리오 모드가 있고 이렇게 지금 게임 모드가 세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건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배틀로얄 솔로도 곧 나온다고 합니다. 난 이거 호드가 좀 재밌는 것 같아. 호드 좀 치는 사람 있어요 지금? 호드, 호드 세팅 또 따로 해야지. 요거 좋아. 호드는 터렛 좋은 것 같아. 이거, 이거 좋아. 그냥 무조건이야 이거. 그냥 뭐 터트리는 걸로 계속 해야 돼. 호드 할 사람 있나? 나 호드 해야지. 왜 물어봤냐니? 같이 큐 돌리려고 물어봤지. 와, 개쎄. 아니 이게 죽었다 살아나니까 이거 없어가지고 여기 와서 먹었어야 되는데 점착폭탄을.
아군을 치료한다.
점착폭탄을 못 먹었어 내가.
엄호해라.
이야, 와, 십칠이 꼭 이게, 아, 이거 내가 점착수류탄, 아, 점착수류탄, 아, 아쉽다. 삼백칠십육 마리 좀비를 살해했으므로 저는 이제 좀비들이 쳐들어와도 전 알아서 피해가는 거죠. 어? 저 사람 그 사람이잖아. 너 기억 안 나? 십칠 호드모드 십칠 웨이브까지 갔던 사람이야. 피해가셈 하면서 다른 데로 오 하면서 간다고. 난 피해간다고. 뭔 말인지 알지? 지겹군요. 강한 자. 너무 강하기만 해도 지겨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데드사이드 클럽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제 카르텔 워라고 데드사이드 클럽 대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데드사이드 클럽 유튜브 채널과 그리고 twitch 채널도 팔로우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대회 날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게임을 즐길 때 도움이 될 만한 상품이나 이런 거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에 대해서 제 카페에 안내를 해놨으니까 네이버에 동년배들 다 달걀 본다, 동달본 검색해서 가입하시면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창피해서 이렇게 조그맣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아무튼 동년배들 다 달걀 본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제가 조금 해보니까 캐주얼한 게 너무 좋고, 일단 저는 또 이제 약간 얼빠라서 캐릭터들 이쁘고 멋지고 해야지, 스킬 좀 간지 좀 나고 해야지 좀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힙해서 너무 마음이 가요. 그리고 한 판 한 판 좀 빠른 것도 좋고, 물론 배틀로얄 모드는 너무 나부랭이처럼 죽어버려가지고 약간 콩나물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냥 횡 하면서 그냥 뭐 머리 떨어지더니 그냥 횡 하면서 죽어가지고 깽깽이 같은 스타일로 플레이를 했는데, 나중에 배틀로얄 모드 솔로가 나오면 또 한번 제가 혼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대회 날까지 좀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설치해주시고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바이. 점착 수류탄! 영상 다 봤니? 가, 가, 가. 딴 거 봐, 딴 거. 근데 내 거, 내 거 딴 거 봐. 하, 하, 히, 하, 어. 야, 안녕. 안녕히 계시구리. 둥둥다라랑랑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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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 둥둥다라랑랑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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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